배터리 달았어요?
아, 하면 나오는 거구나.
학생들이 면접에 대한 중요성이 올라가고 있어서 면접장에 실제로 갔을 때 학생 또는 이제 취업을 앞둔 사람들이 이제 너무나 떨어서 제 실력을 발휘 못합니다. 그래서 제 실력을 발휘 못하기 때문에 면접에 대한 교육에 대한 필요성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면접의 신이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브이알을 이용해서 면접 교육을, 면접 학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혼자 스스로 누구의 도움 없이도 이걸 착용하면 면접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공포증을 느껴요. 내가 원하는 답변을 못해요. 면접장에 가서 까먹어버려요. 덜덜덜 떨고. 그런 걸 어떻게 극복해야 되냐? 실제 면접을 많이 봐야 됩니다. 근데 그럴 수가 없지 않습니까? 내 인생이 달려있는. 그렇기 때문에 연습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현장에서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해주는 면접 연습, 친구들과 하는 면접 연습은 아무래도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브이알이 공포증 치료 효과가 있다는 거를 입증해내고 있고 실제 여러 기관이 하고 있다는 걸 입수했고요. 그래서 개발을 했습니다. 자, 기기를 착용하면 원하는 학과 선택합니다. 기업을 선택하고 이력서랑 학생부를 입력받고 면접이 시작됩니다. 보시다시피 면접관이 등장해서 질문합니다. 자기소개해보세요. 학과, 선택한 학과나 기업에 대한 질문이 리스트 중에 랜덤으로 질문을 받으면 답변을 합니다. 백 퍼센트 다 실제로 촬영돼. 그리고 면접관님들은 실제 교수님들이나 인사담당자님들을 모셔서 저희가 촬영을 했어요. 그래서 학과별로 다 촬영을 했고요. 촬영된 영상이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실제감이 있어요. 그리고 반응도 해줍니다. 시선을 학생들은, 특히 고등학생들은 경험이 없다 보니까 눈을 못 마주칩니다. 그러면은 어딜 쳐다보는 겁니까 지금 면접 중에? 그리고 목소리가 너무 작은 경우에는 지금 목소리가 그거밖에 안 되나요? 목소리가 이렇게 기어 들어가나요? 근데 답변이 너무 길면 이 정도면 됐으니까 다음 질문합니다. 하겠습니다. 라는 등의 여러 가지 반응 등을 해줍니다. 그걸 통해서 실제 내가 면접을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을 계속 주고 있습니다. 면접이 끝나면 피드백을 해줍니다. 그래서 시선 처리는 적정했는지, 목소리 크기는 어땠는지, 데시벨이 나와서 내가 목소리가 너무 크거나 작거나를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가 지나치게 길거나 짧았던 답변은 몇 개나 했는지, 그리고 내가 답변을 했던 것들을 들어보고 있으면 다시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다 레코딩이 되기 때문에 다시 들어보면서 학습을 할 수 있고요. 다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답변 내용에 대한 피드백도 받아보고 싶다 하면 면접 전문가 피드백 요청하시면 면접 전문가가 그거 내용을 들어보고 이 답변의 내용에 대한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질 수 있겠다 진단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 단계가 간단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한두 번만 해보면 면접 연습을 가능합니다. 그래서 실제 한번 체험해 보시고 어, 어떤 느낌인지 한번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은 이십 편이 다 나왔고요. 지금 실제 고등학교에 지금 출시가 돼서 개개인한테 판매를 하는 게 아니고요. 고등학교에, 학교에, 대학교에 학생들이 많잖아요. 거기에 설치를 하는 겁니다. 아니면 면접 학원이라든지. 그래서 지금 이십 편을 경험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앉아보시면 실제로 한번 어떤 느낌인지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